수가 아닌 것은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요? 허술하, 그죠? 아, 맞춰놓고 헷갈리게 하려는 거야. 자, 요거는요, 요거에 대한 결과는 우리 칠월 수학 잡지에 나옵니다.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계속해서 다음 문제입니다. 자, 칠 번 문제입니다. 초등수학의 오 대 영역에는 수와 연산, 도형, 규칙성과 문제 해결, 확률과 통계, 그리고 이것이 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오 번까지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번까지 있습니다. 바꿀 수는 없어요. 자, 우리 일 학년 십 반 황시윤 학생 좋습니다. 이야, 지금 안 누른 학생은 없죠? 아직 문은 닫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자, 일, 이, 삼, 사, 오 번까지 있었습니다. 칠 번 문제고요. 정답을 좀 보도록 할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이 번 측정이지요. 이것은 측정이었어요. 측정, 수와 연산, 도형, 측정, 규칙성과 문제 해결, 확률, 통계 이렇게 되어 있다고. 여기서 여기서 많은 친구들이, 잠깐만요. 일단 퀴즈볼 잠깐만 내려놓으세요. 잠깐 내려놓으시고, 자, 우리 참가자들 손목 팔꿈치를 앞으로 쫙 밀어봐. 준비, 준비, 앞으로 쭉 밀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왜냐면 이제 반 했어. 반이 더 중요해. 몸 좀 풀고. 자, 후반전을 한번 열심히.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이렇게 한번 몸을 쭉 당겨보세요. 쭉 준비. 십 초 동안 당기는 거야. 숨 안 쉬고. 시작. 하나, 둘, 몸 쫙 풀리면 좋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반대로 한 번 더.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자, 다 같이 박수를 세 번만 쳐볼까요? 박수 세 번. 시작. 안 맞았잖아, 이게. 그죠? 혹시 응원원 친구들 중에서 어, 뭐라고요? 이도현 왜? 지금 뭐라고 쓴 거예요? 이도현 우승하고 오자. 어, 야, 저기 도현이한테, 이도현한테 마이크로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시작.
어, 도현아, 너 그때 과학 예선에 바로 탈락했잖아. 그거 씻고 오자.
도현아, 도현아, 도현아. <laughs> 야, 과학 어쩌고 얘기해놓고 미안하다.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그 용기 있어요. 도현아, 우승하고 오자. 도현이 어딨어요? 도현, 어, 도현아, 도현이도, 도현이 친구한테 한마디, 친구한테 한마디 하세요. 친구한테. 오케이.
지금 도현이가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은데, 예. 도현아.
고마워.
고마워. 아, 여러분 일 학년인가요? 일 학년, 오케이. 일 학년. 혹시 이 학년 친구 중에서 골든벨 참여하는 친구에게 응원의 메시지 날릴 친구 있습니까? 있어. 어, 저기 있어. 어, 저 여학생. 일 학년이에요. 거기도? 일 학년이에요? 일 학년 여학생한테 한번 가볼까요? 자, 잠깐만요. 가봅시다. 자, 준비. 자, 누구한테? 남학생인 것 같아요?
아, 정선?
정서진, 왜 좋아하는 학생입니까?
아니요!
왜, 왜 응원을 하고 있습니까?
네?
아, 정서진 이름을 쓴 이유가 뭐예요?
나 딴 이름도 썼는데.
그러면 서진이한테 한마디 하세요. 시작.
서준아 화이팅!
아이고, 목소리가 아주 너무. 자, 이제 잠시 좀 읽어줘야 돼서 몇 학년이에요? 이 학년 십이 반 누구? 친구들 모아 응원의 메시지 시작. 하나, 둘, 셋. <laughs> 여러분들 응원하는 친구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문제가 문제 남지 않습니다. 중간까지 나왔습니다. 중간 점수 이런 거 볼 수 없죠? 안 되는 거죠? 자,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버튼 눌러 주세요. 천이백 소인수는 몇 개일까? 세 개, 네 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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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응원하는 친구의 이름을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셋. 알았어. 내 눈에는 이도현만 보이나 그냥. 예. 정답 공개합니다. 아직 안 썼어요? 안 쓴 친구 있어요? 안 쓴 친구? 안, 안 누른 친구 있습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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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세 개. 이 천이백사를 소인수분해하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잘 보시면 정답. 우리 학생들 죄송합니다만 퀴즈를 막 뜯어 그러니까 화가 나죠. 마세요. 아시겠죠? 네. 자, 나는 틀린 문제 한 문제도 없다. 난 다 맞췄다. 난 다 맞췄다. 다 맞췄다. 혼자요? 혼자? 몇 학년? 일 학년? 이 학년, 이 학년 또, 있, 또 있어요? 다 맞, 한 번도 맞, 오.
두 명. 몇 학년이에요? 삼 학년 친구 한 명, 이 학년 한 명, 삼 학년 한 명. 자, 문제는 이제 반 정도 조금 지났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문제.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다음 중 우리 학교 일, 이, 삼 학년 수학 교과서 표지에서 볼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 버튼 눌러주세요. 우리 학교 수학 교과서 표지에서 볼 수 없는 것. 그 책을 잘 많이 봤으면 제가 아직 누를 사람 누르세요. 네네네네. 시간 더 필요한 사람 없죠? 네. 자, 수학 교과서에서 표지 볼 수 X <laughs> 루트, 연필, 자동차. 자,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요, 연필이 없대. 연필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틀렸습니다. 여기서 아마 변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어! 다 맞췄던 이 학년 학생이 여기서 한 문제가 틀렸습니다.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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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다 맞췄던 이 학년 학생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로 하나씩 하나씩 탈락됐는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열 번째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자연수의 집합을 나타내는 기호에는 자연수를 뜻하는 영어 넘버의 첫 글자를 따온 것이다. 이때 밑줄 친 영어 단어는 무엇일까요? 버튼 눌러 주세요. 자, 자, nice, noble, natural, noble, natural 이렇게 있습니다. 자, 과연 무엇일까요? 오 번까지 있었습니다. 시간 더 필요한 친구 있습니까? 시간 더 필요한 친구 있어요? 자, 먼저 지금 어, 요걸 써가지고 다 해놓고 딱 놓고 낙서하면서 내, 내가 어떻게 알아? 일 학년 칠 반 엄동리. 내가 어떻게 알아? 이야, 엄동림 친구가 맞았나 틀렸나 한번 볼까요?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아! 엄동림 정답! 아이고. 자, 저기 어떻게, 우리 지금 십 번까지 풀어봤는데, 삼 학년을 대표해서 이유경 학생, 문제 난이도가 상중하 중에 어떤 것 같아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본인이 지금 몇 개 맞췄어요? 열 개 모르겠어요? 한 몇 개 정도 틀린 것 같아요. 대부분 틀린 것 같아요. 축하합니다. 네. <laughs> 자, 이제 문제 남은 개수는 다섯 개 남았습니다. 다섯 개. 다섯 개. 열한 번째 문제. 깜짝 퀴즈 안 되는 거죠? 아, 돼요? 그럼 이거는 깜짝 퀴즈는 시청하는 친구들이죠? 유튜브 보고 있는 친구들. 자, 여러분 유튜브 보는 친구들 다 참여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참여하려면 휴대폰 없잖아요. 여기 잠깐 쉬어. 자, 휴대폰에 댓글창에 학년, 반, 이름 요걸 적어야 나중에 정답을 맞췄을 때 선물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년, 반, 이름을 꼭 적어서 바른 자세로 앉아 있어서 좋을 것 같은데 드러나가지고 어디 무슨. 자, 요거는 깜짝 퀴즈입니다. 유튜브 라이브 댓글로. 선생님, 그러면 아까 문제 여덟 명 빠졌으니까 요번에 열여섯 명 더 버리죠. 뭐 어떻게 괜찮으실까요? 요번 문제 열여섯 개 딱 해가지고 일 번 빠졌으니까. 예? 열여섯 명 라이브 보고 계시죠, 학생들? 유튜브 열여섯 명입니다. 선생님이 학년 반 번호 이름을 체크를 해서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유튜브 문제입니다. 깜짝 문제 주세요. 그림은 정사각형 열여섯 개를 붙여놓은 것이다. 그림에서 볼 수 있는 크고 작은 정사각형의 개수는 모두 몇 개일까? 자, 정답을 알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자, 정답을, 정답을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박지, 박, 박, 어, 박지찬 육십만 명. <laughs> 박지찬이 누구예요? 박지찬? 박지찬 육십만 명의 구독자가 누구야? 누가 육십만 유튜버야? 박지찬이 육십, 육십만 유튜버, 유튜버예요? 네, 박지찬 육십 명의, 육십만 명의 구독자가 보고 있다. 자, 댓글 올라오고 있습니까? 열여섯 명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습니까? 자, 몇 개일까요? 몇 개일까요? 자, 이십 초 뒤에, 십 초 뒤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스탑. 유튜브를 보고 계신 학생들은요, 지금부터 정답을 공개할 텐데, 정답을 보시고 정답을 맞히신 분 중에 열여섯 명을 추첨을 해서 선생님이 따로 공지를 한다고 합니다. 잘 참고하셨다가 꼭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보여주시죠. 삼십 개입니다. 삼십 개. 아까 아홉 개라고 그러지 않았어? <laughs> 삼십 개. 맞춘 학생 친구, 마, 맞춘 친구 손 들어보세요. 자리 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착순을 어떻게 잘릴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름이 호명되면 꼭 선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깜짝 퀴즈 지났고요. 다음 문제입니다. 열한 번째 문제, 다섯 문제 남아있어요. 문제 주세요. 종촌중 수학 마스코트의 이름과, 아, 참. 이것도 깜짝 퀴즈요? 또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이것도 깜짝 퀴즈입니다. 종촌중 수학 마스코트의 이름과 생일은 빨리 쓰세요. 여덟 명! 요거 여덟 명. 여기 있는 친구들. 여기 있는 친구들. 여기 있는 친구들. 빨리 쓰세요. 십. 안 보여. 뭐가 안 보여? 안 보여 몰라. 읽어줬잖아. 종촌중 수학 마스코트의 이름과 생일은 무엇일까요? 힌트 갑니다. 힌트. 힌트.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수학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수학 선생님 안 계십니까? 안 계세요? 수학 선생님 안 계십니까? 힌트 좀 주려고 했는데. 어디 계세요? 서, 선생님. 선생님. 학생들이 좀 알 수 있는 힌트 한 번만. 어떤, 어떤 힌트? 마스코트의 생일과 이름과 생일은 무엇일까? 자, 힌트 줍니다. 힌트.
생일은 올해 파이데이입니다.
올해 파이, 파이데이. 전혀 못, 난 전혀 모르겠어. <laughs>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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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됐죠? 자, 댓글 올리셨죠? 십 초 뒤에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덟 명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파이데이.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요? 수덕이 삼 점 일사. 아, 참, 종촌중 수학 마스코트도 있고, 수학 특성화 중학교예요, 혹시? 아니에요? 그냥 중학교인데, 와, 대단합니다. 선생님들이 노, 노력이 굉장하신 것 같은데, 수덕이 삼월 십사일. 자, 계속해서 이제는 진짜 문제죠? 이벤트 없고요. 갑니다. 열한 번째 문제부터 가열차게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수학 잡지 칠월호에서 사이비, 사이비 집단 피타고라스 학파에 의해 물에 빠져 살해당했다고 나온 사람은 누구일까요? 버튼 눌러 주세요. 탈레스, 파푸스, 히파수스, 디오판토스, 피타고라스. 오 번까지를 사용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버튼을 누르지 않은 친구는 없고요. 지금부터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열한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요?
주파수수. 요것도 마찬가지로 칠월 수학 잡지에 잘 나와 있다고 합니다. 잘 알고 있어요. 예, 삼 학년 일 반 김호연 학생 고맙습니다. 잘생겼어요? 누구 쓴 거예요? 본, 아, 본인 네가 잘생겼다고? 아, 나? 아, 그럼 누구? 친구? 친구가 누군데요? 잘생긴 누가 잘생긴 거예요? 삼 학년 일 반 김호연 잘생겼어요. 호연이가 본인이 아니라 아, 구상형 학생이 김호연 학생을 사랑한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입니다. 이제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고요. 두 시 십오 분에 모든 수학 골든벨이 종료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시계가 지금 팔 분 팔십 몇 분을 가리키고 있다. 지금부터 팔 분 전 짧은 바늘이 위치를, 긴 바늘이 지금부터 이십일 분 후에 가리키게 된다. 시계가 지금 가리키는 시간은 과연 몇 시일까요? 버튼 눌러 주세요. 아, 아직, 아직 흰 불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 흰 불이 많이 있어요. 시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시간 조금 더 드릴게요. 자, 마무리 오 초 드릴까요? 오, 사, 삼, 이, 일. 스탑! 여기까지. 자, 정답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틀리더라도 이게 내가 왜 틀렸는지 밑에 해석을 잘 보셔야 돼. 그래야 알아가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틀렸다고 아이 틀리게 끝이 아니라 내가 왜 틀렸는지 한번 알아가는 게. 자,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이십일 분 동안 분침은 백이십육 도 움직인다는 걸 생각하면 한 시간에 삼백육십 도 움직입니다. 일 분에 육 도가 움직이죠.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답은 여덟 시 이십 분이 되는 거죠. 요걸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 없을 겁니다. <laughs> 여덟 시 이십 분. 자, 그럼 이제 열, 열셋, 열넷, 열다섯 세 문제만 남은 상태에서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기를 부탁하는 응원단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열세 번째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이게 뭐라고? 두 정수 에이비를 에이비로 나타낼 때 가능한 에이비는 모두 몇 개일까요? 일, 이, 삼, 사, 오 번까지 있습니다. 바로 A 플러스 바로 B는 사를 만족시킵니다.
B는 기념수 에이비를 에이비로 나타낼 때 가능한 에이비는 모두 몇 개일까요? 자, 계산하시고, 자, 오 초 뒤에 버튼 누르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버튼 눌러주세요! 자, 아직까지 시간이 조금 더 드릴게요. 아직까지 못 누르는 친구들은 마무리 삼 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타임아웃. 여기까지입니다. 자, 과연 아쉬워요? 문성 학생 아쉬워?
아쉬워요.
왜요? 틀린 것 같아요?
네.
몇 번 눌렀습니까?
일 번이요.
일 번 열두 개. 정답 아닌 것 같아요?
네.
맞네요. 예. <laughs> 정답이 아닌 게 맞다는 얘기입니다. 네. <laughs> 자, 몰라 나도. 정답을 공개합니다. 정답은요? 열여섯 개! 맞춘 친구들만 파란색 볼만 한번 높이 들어주시겠습니까? 파란 볼 흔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명이 맞춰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십육 퍼센트. 아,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던 것 같아요. 열세 번째 문제. 이제 두 문제만 남아 있습니다. 두 문제. 두 문제 남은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우리 응원한, 응원단 친구들 중에 메시지를 전달할 친구 혹시 있습니까? 여학생들 있는 거예요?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어, 알았어. 어. 오지는 말고 거기 있어요, 예. 여기, 예, 거기서, 여기서. 몇 학년 몇 반 누구예요?
이 학년 삼 학 김율!
일로 와서, 어. 누구를 응원하는 겁니까?
이승현!
몇 학년, 몇 학년 몇 반 이승현인지 얘기를 해줘요.
이 학년 삼 학 이승현!
왜 응원합니까?
귀여워요!
본인이 더 귀여워. 예. 다시 한번 승현이한테 한마디 시작!
이승현 정신 똑바로 차려!
응원하는 게 아니라 혼내는 것 같아요. 이승현 정신 똑바로 차려. 이승현 학생 어디 있습니까? 이승현. 손 들어봐. 어, 이승현 학생. 이 응원을 듣고 기분이 어때요? 이 학년 사 반 이승현 학생. 하나, 둘, 셋.
쪽팔려요.
쪽팔려요. 굉장히 냉정한 대답이 나왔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라. 쪽팔립니다. 자, 어? 하나 빼고 다 맞았어. 이승현 학생 하나 빼고 다 맞았답니다. 이야, 바로 앉아요. 앞에 딱 보고 멋있게 딱. 자, 자 이제 문제는 두 문제. 나머지 시간은 분입니다. 사 분입니다. 문제 주세요. 허수 단위는 어떤 기로 나타낼까요? 버튼 눌러주세요. 자, 네, 다섯, 수다. 우리 응원석에서 혹시 정답이 몇 번인 것 같아요? 몇 번이요? 삼 번, 이 번 뭐 굉장히 많네요. 자, 허수 단위는 과연 무엇이고 느낌표일까, K일까, I일까, Z일까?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요? 칠월 수학 잡지에 나온 내용이라고 합니다. <laughs> 왜인지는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 이거 우리 수학 잡지에서 봤잖아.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문제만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를 풀기 전에 어, 우리 참여 학생 중에 일 학년 한번 손으로 일 학년, 일 학년, 일 학년, 둘, 넷, 여섯, 여덟, 열. 일 학년 박수 한번 쳐줘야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두. 손 들어보세요, 일 학년만. 어, 내리시고, 이 학년 손 들어보세요, 이 학년. 이 학년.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삼 학년 손 들어보세요, 삼 학년. 삼 학년이 가장 많은 것 같네. 그죠? 삼 학년이. 어쨌든 우리 종촌중학교를 대표하는 백 명에 선발된 것을 축하드리고, 여기서 결과가 좋든 안 좋든 여러분 인생, 여러분 앞으로 더 할 일이 많고 또 더 큰 일들이 많이 있으니까 오늘 결과에 너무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고 즐거운 추억으로 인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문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우리나라는 국제수학연맹에 언제 가입했을까요? 버튼 눌러주세요. 오 번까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천구백팔십팔 년, 천구백구십사 년, 이천삼 년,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자, 이제 요 문제가 정답이 공개된 뒤에 백 명, 일 등부터 삼 등까지 무대 위로 이 앞쪽으로 모셔서 뭐야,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나요? 예, 선물을 갖다 주시면 선물이, 야, 이거 뭐냐면 선물이요, 손 선풍기, 빈티지 디지털 카메라, 오, 인형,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일 등부터 자기가 갖고 가고 싶은 걸 먼저 갖고 갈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빈티지 디지털 카메라가 어떤 빈티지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요거 보고 싶네요. 예. 자, 그럼 이제 정답을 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천구백팔십일 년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까지 모두 분 우리 백인들 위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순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등, 이 등, 일 등 동시에 공개가 됩니다. 자기 이름이 공개가 되면 이 앞쪽으로 위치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선생님 선물을 좀 앞쪽으로 좀 이렇게 좀, 예, 수고해 주신 선생님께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네. 선생님, 이게, 이게 인형이고요. 네. 손선풍기고, 그 다음에 디지털, 오! 오, 집에 있는 거야? 부잣집이구나. 자, 바나나 인형. 자, 준비가 됐어요.
삼 등, 이 등, 이 등 동시, 일 등 혼자.
삼 등. 아, 삼 등, 이 등 동시에. 그리고 일 등은 혼자 발표하도록 합니다. 자, 삼 등, 이 등 보여주세요. 자, 지금 십육 번, 이십삼 번 모르죠? 자기 볼에 보면 번호가 써 있어요. 여기 지금 여기 이양 장세민 학생은 오 번이지요. 오 번. 오 번. 요 번호가 십육 번, 이십삼 번의 친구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자, 네, 자, 차려. 십육 번이 누구야? 십육 번, 이십삼 번, 십육 번, 십이 이름이 이도현 학생이 삼 등. 박수! 여기는 어, 어 잘했어. 일로 와. 야, 저, 저 좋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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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한테, 친구한테 한마디. 고마워. 쪽팔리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 등, 이 등. 이십삼 번. 그죠? 맞죠? 축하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일 등. 두두두두, 두두두 한번 바닥 한번 쳐줘. 시작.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오십구 번. 컴온! 가운데로. 이야. 무슨, 예.
근데 이거 제가 분명 두 문제 틀렸는데
물어볼게요. 몇 문제 틀렸어?
두 문제.
몇 문제 틀렸어?
세 문제.
여기는 두 문제를 틀렸지만 이 친구보다 빨리 누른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기계는 거짓말 할 수 없기 때문에 아, 저기 서봐. 예. 일 등인데도 그게 마, 마음에 들지 않는 거야? 백사십 점.
그러니까 두 문제 틀렸으면 열세 문제 맞춘 건데 왜 백사십이?
빨리 빨리 누르게 추가가 되는 거. 저 기계에 가서 물어봐. 나는 그건 모르겠고 있는 게 너무 수학적이다 이게. 어쨌든 우리 종촌중학교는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눌렀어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름이 몇 학년 몇 반?
어, 이 학년 팔 반 하승윤이요.
이 학년 하승윤 학생 앞으로 장래 희망이 뭐예요?
어, 인공지능 전문가요.
인공지능 전문가같이 생겼습니다. 머리도 약간 이렇게 좀 박사님처럼 삐쳐 있고. 일로 오세요. 자, 일, 이, 삼 등. 인형 손선풍기 디지털, 가만히 있어. 너네 오늘 오면 안 돼. 아직 올 때가 아니야. 인형 손선풍기 디지털 카메라 선물! 하나, 둘, 셋! 손선풍기를 일 등 골랐습니다. 자, 그럼 이 등 오세요. 이 등 하나, 둘, 셋. 삼 등 인형과 함께. 앞에 딱 쓰시고 일로 와봐. 딱 들어봐. 딱 들어. 선물 딱 들어보세요. 보이게. 보이게 딱 보이게 딱. 선생님 사진 찍으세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박수 한번 주세요. 수고했습니다. 차렷 인사. 차렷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종촌중학교 일, 이, 삼 학년 백인 같이 함께했던 수학 골든벨이었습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결과가 어떻게 됐든 오늘 우리는 즐거운 시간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죠? 여러분 행복하시고 여러분 세계 최고의 종촌중학교 여러분들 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대로 다 놓치고 간식만 들고 잠깐만 가시면 되고요. 여러분 수고한 친구들 박수 한번 칠까요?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